중에 언젠지는 확인은 안 되고요. 그거는 저희들이 개별로 별도로 4월달 고용주한테는 거든요. 그래서 안 헷갈리셔야 되는 게 우리가 뒤에 문자 보내드릴 거지만 날짜별로 장소로 오셔야 되고 꼭 3월
안동시는 농촌의 일손 부족 문제 해소를 위해 도입한 외국인 계절근로자 초청 프로그램에 참여한 고용농업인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개최했다. 이번 설명회는 2024년 상반기 라오스 단체 입국 계절근로자를 고용 예정인 농업인 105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사업 설명, 라오스 문화 등 상대국에 대한 이해, 향후 진행 절차와 준비사항 등에 대한 설명과 고용주 필수 준수사항에 대해 안동시와 교육 전문기관의 의무교육이 이어졌다. 사업 설명 및 교육 후에는 외국인 계절근로자 고용 유경험자의 현장 사례 공유와 임금, 근로시간 등에 대한 질의응답, 고용주 상호 간 의견 교환의 시간을 가졌다. 시는 2023년 258명의 외국인 계절근로자를 배치했으며 2024년 상반기 161농가에서 500여 명의 계절근로자 고용 희망 신청을 받아 도입률 100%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날 설명회에 참석한 권기창 안동시장은 계절근로자 고용을 위한 원스톱 행정지원, 성실근로자와 그 가족 재추천 등 다양한 정책을 통해 농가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다 라고 전했다.
다 산 거예요. SH 사고, 트랙터 사고, 이항기 사고. 빚이 안 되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이 문제만 해결이 되면 기계 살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트랙터 사가 며칠 쓰 트랙터가 경지 면적으로 따져가 200대가 필요하면 지금 몇 대 있느냐? 400대가 있어요. 이게 전부 농가 부채거든요. 못 빌리잖아요. 토요일 일요일도 빌려주고 또 배달까지 해주는 이런 서비스를 더 확대해서 되는데 옛날에는 9시에 빌리러 가서 5시에 갖다 줘야 돼요. 땡볕에 누가 일합니까? 또 기율이 15%였어요. 보험을 들려니까 돈이 많이 들고 또 안 들어놓으니까 30% 또 낮추었어요. 또 수도작 하시는 분들은 드론 방지할 때 자부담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계통 출하를 하면 어떤 데는 농협에 줘요. 농협에 주면 다시 농협으로 가야 되잖아요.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내가 출하를 했으면 그 소득이 누구에게 와야 돼. 그런데 이야기하라고 하시면은 입장 난처다. 입장 이런 문제도 지금 개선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신설되는 도매시장은 앞으로.
명칭이고요. 저희 회사 이사님이신 오늘 바쁘셔서 딴 데 가 계셔서 제가 왔고, 안동은 제가 지금 올해 햇수로 한 3년째 오는 것 같고, 날씨 좀 1시간 반 끊어달라, 1시간 끊으라 말씀하시는데 오늘 김성태 팀장님이 저한테 30분에 끊어달라고. <laughs> 네, 저 같은 유능한 강사는 못하는 게 없습니다. 30분 내에 현재 시각 제도 준수사항, 다문화, 인권침해, blah blah 몇 가지 있는데 앞에 이 내용들은 조금 여러분들이 뭐 법적 이랬습니다. 예, 앞에 서류에 보면 나와 있고요. 예, 뭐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지만 시간 관계상 패스하겠습니다. 24년부터 일주일로 줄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요거 좀 긍정적인 케이스를 고용주간 뭐 불성실 근무 뭐 이런 특징이 있고 이 부분들이 좀 누가 오나요? 예, 안동에서 라오스에 오죠. 뭐 결혼이민자, 국내에서 결혼해 있는 일반적으로는 이것과 이것의 차이는 뭐냐면은 이 고용주의 같은 여러분들이 직접 고용주세요. 근데 저도 회사